이승만이 독재하지 않았고 장기 집권만 했을 뿐이다. 그 건국전쟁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4.19 혁명 직후에 이승만 동상 다 끌어내리고 파괴하는 거 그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예. 그러게요.
이승만 자기 우상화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전국 곳곳에 이승만 동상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 4.19 혁명 때, 4.19 혁명 하고 난 다음에 다 그 동상 때려 부신 거예요. 근데 전 세계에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주주의의 어떤 지도자가 자기 동상 이렇게 쫙 만들어 놓고 그런 나라가 있어요?
주로 그리고 부셔지는 그렇게 막 파괴되는 동상들은 독재자의 동상이 파괴가 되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승만 스스로가 자기 우상화를 했다는 뜻이에요. 그거는 혹시 영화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부산 정치파동 4.4.5 개헌 이런 제헌헌법이 만들어진 4년차 그리고 6년차에 이승만 본인의 장기 집권을 위해서 헌법을 두 차례나 뜯어고쳤고요.
예.
이런 모습들을 보인 사람이 어떻게 독재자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반론도 사실 좀 펴고 있고요.
근데 이게 말하면 정말 입 아픈 얘기들인데 제가 오늘 보고 엄청 화가 났던 게 조선일보에 박은주 칼럼이 있어요.
네.
예. 근데 저 이 칼럼 중에서 최근에 본 칼럼 중에서 그 한 줄 한 줄마다 화가 나는 칼럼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 보수에서는 이승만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을까, 이걸 엿보고, 그다음에 건국전쟁을 보수 쪽에서는 왜 이렇게 격하게 환영하고 있을까, 그 의도가 엿보이는 칼럼이 아닐까 싶어서 그 칼럼 내용을 제목이 일단 제목만 말씀드리면요.
아, 예.
그들이 이승만을 덮쳤을 때,
아, 덮쳤을 때, 예.
이승만을 덮쳤대. 왜 이승만을 덮쳤다고 표현하지, 이 사람은?
예.
원래 문화부장이었기 때문에 그런가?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그들이 누군지 한번 이제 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근데 어찌됐든 그 수천만 국민이 50년 넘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승만 악마화를 바로잡는 게 바로 건국전쟁이다. 왜?
예.
건국전쟁이 좌파의 이승만 악마화를 바로잡는 영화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요.
네.
그런데 왜 이상하다. 어떻게 수천만 국민이 50년 넘게 가스라이팅을 할까? 그게 좌파 힘만으로 가능할까? 근데 가스라이팅 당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승만을 바로 역사를 바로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동안에 이승만이 이거 억울하다, 건국 대통령인데 4.19혁명으로 이거 독재자 취급을 받고 있다, 하야한 사람이다, 이렇게 취급을 받고 있는데 그거 아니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을 끊임없이 가스라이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얘기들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박정희 대통령의 생각은 알 수 없으되 그 시절 교과서는 물론 대중문화도 모두 이승만을 폄훼했다. 1967년 라디오 정치 드라마 잘 돼갑니다 이후 광복 20년, 격동 30년, 전두환 대통령 시절 MBC 제1공화국 등에서 그려진 이승만은 미국에서 돌아와 세상 물정 몰랐던 늙은 대통령이다. 뭐 이런 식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취급을 해왔다는 거야, 이승만에 대해서.
그게 가스라이팅이다. 예, 그래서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이승만을 취급을 했다는 거예요. 그걸 바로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도 괴롭힘을 당했다.
예.
그래서 다 가스라이팅을 했다.
예.
잘못 배워왔고 우리가 잘못 언론에서 보도해왔기 때문에 다 이승만을 오해했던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런 다음에 그런 얘기들을 쭉 하면서 좌파가 어떻게 이승만을 조롱하고 했는지에 대해서 또 씁니다. 예를 들면 친일 인면사전을 만든 민족문제연구소가 제작하고 배우 권희호가 내레이션을 맡은 다큐멘터리 백년전쟁, 이승만을 하와이 깡패, 박정희를 스네이크 박이라고 조롱하고 왜곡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아, 여기서 내가 지금 숨이 차다. 다음은 우리 김민하 평론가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얘기를 하면은
맨 마지막에 제일 핵심적인 내용만 김민하 평론가가 할 수 있도록 제가 양보한 겁니다.
양보예요? 네, 아, 저는 또 마지막에 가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숨이 차. 근데 오늘 왜 이러지?
이게 이 글을 다 읽어줘야 되나?
예.
읽어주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예.
왜냐하면 문장을 베베베베 꼬여놔가지고 이거를 맥락을 저희가 전해드리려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요.
좀 전해드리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건국전쟁의 흥행에서 좌파 프레임에 굴복했던 우파의 각성을 본다.
음.
이렇게 되면서 유명한 문장 있지 않습니까?
음.
그걸 인용을 하는데 들으면 아실 거예요.
음. 네.
그들이 이승만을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음.
좌파가 박정희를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그들이 나를 덮쳤을 때 나를 위해 말해줄 이들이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예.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 근데 저는 보수 언론이 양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가 사실은
야. 예. 이게 원래 유대인 관련해서 이제 있는 글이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것도 말도 안 되고 2월 14일자 중앙일보에 사실 고정의 논설위원 지금 중앙선대위 편집국장 대리인데 건국전쟁이 말하지 않은 것이라는 제목의 글을 썼거든요.
예. 예.
근데 이 글이 사실은 이분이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생각이 그렇지 않은데 눈치를 상당히 본 글이에요, 이거는.
음.
그 내용을 다 설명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핵심만 말씀드리면 이승만 전 대통령에 대한 공과가 엇갈리는 건 사실인데 그러면서 공과에 엇갈리는 얘기를 좀 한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건국전쟁은 다큐멘터리라서 그 내용이 진실이라고 여기는 이들이 많다.
네, 네.
그런데 엄밀하게 보면 취사 선택한 사실의 나열이다.
음.
상당 부분 맥락이 소거된 채다. 덕분에 이전 대통령의 공은 크게 증폭됐고 관은 크게 축소됐다라고 여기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뭐라고 쓰냐면 다큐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무렵 극장 안 곳곳에서 울음소리가 들리고 박수가 터져나왔다.
예.
우리 정상은 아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음.
보수 언론에 실린 칼럼이에요.
음.
보수 언론에도 이런 칼럼이 실릴 정도라고 하면은 조선일보에 이런 칼럼을 실리는 게 얼마나 비정상적인지 알아야 되는데 황당한 거는 중앙일보에 이런 칼럼이 실렸으면 과연 보수 독자들이 어떻게 했을까를 상상하게 되는데 바로 다음 날 안예리 논설위원이라는 분이 또 있죠.
음. 예.
이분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것과 이 방금 박은주 논설위원이 쓴 것과 거의 비슷한 <laughs> 내용의 글을 써가지고 중앙일보도 양심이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습니다.
음.
이게 보수 언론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지금.
근데 아까 박은주 그 부국장이 쓴 칼럼 내용 중에 아주 흥미로운 대목이 하나 더 등장해요.
아니 근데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하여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들으신 다음에 얘기를 해주세요.
예.
그 아까 그 말미 부분에 마지막 부분을 김민하 평론가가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 바로 전 단락에 이런 게 나와요. 이게 저는 의도라고 생각하는데, 조선일보와 이영훈 같은 학자들이 이승만 재평가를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그를 돌무덤에서 꺼내지 못했다. 그람 이승만이라는 거예요. 보수 정치인이나 엘리트 중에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공언한 이는 드물다. 겁 많고 게으른데 손해는 보기 싫어 못 본 척 던져버린다. 보수는 흠결에 흠자만 나와도 바로 손절한다. 정말 보수는 깨끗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반일 종족주의 저자 이영훈 교수 연구실에 찾아가 친일파 XX라며 주먹을 휘두른 세력이 지난해에는 친북 목사 팔뚝에 몰카를 심어 대통령 부인을 도촬했다.
아, 이게 너무 이게 예.
예의 김건희 문제를 슬쩍 끼워넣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전향한 운동권으로 우리 경제사를 가장 실증적으로 공부한 우파학자 이영훈이 서울의 소리에 당할 때 보수는 슬그머니 그를 손절했다. 이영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제정신인가 싶어요. 저는 반일종족주의 저 진짜 꾹꾹 눌러가면서 그 책을 다 읽었거든요.
저도 정말 화났지만 샀어요. 사서 읽었죠. 예.
거의 식민주의 사관을 넘어서는, 극우 사관을 넘어서는 역사 왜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냥 일본군 위안부를 그냥 매춘부라고 얘기하는 사람인 거예요. 우리도 다 조선시대에 공창이 있었지 않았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조선일보 부국장이라는 기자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칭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